인생이 가진 가장 중요한 핵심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해주는 성경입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서 자라나면서 생존하고 성장하며 자아가 생겨나는데, 그 자아가 건강하게 정립되지 않으면 그 인생과 삶이 절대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건강한 자아를 만들기 위한 가장 핵심적이고도 중요한 정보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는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건강한 자아가 형성이 돼요. 일반적으로 이 내가 누구인지를 형성하는 중요한 정보는 가족과의 관계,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이런 중요한 정보들이 주어집니다. 그 사람들이 내 이름을 불러주고 그 사람들이 나의 하는 행동과 이야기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하는 그런 모든 여러 가지, 조금 더 크니까 그 사람들이 나와 대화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와 함께 놀아주고 하는 등등의 이런 여러 정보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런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430년간 종노릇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을 시키시죠. 출애굽을 하고 그 출애굽의 과정을 거친 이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향해 광야의 여정을 거쳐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물론 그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것, 그건 역시 의미 있는 일이었지만 그 광야의 여정 속에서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건 무엇이었는가 하면 내가 누구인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찾는 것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구약의 성경 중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이 5권의 성경을 기록했는데, 출애굽을 하긴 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에 감동되어 기록하고 그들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광야의 길을 거쳐가는 동안 길도 없고 먹을 것도 일정하게 주어지지 않고, 구름이 가면 가고 구름이 서고 불기둥이 있으면 그냥 그 자리에 멈춰야 하는 그런 정처 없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고 찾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죠? 이 예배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의 일주일간의 삶이에요. 그 일주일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와 관계를 누리지 못하고 살면 여러분 신앙인으로 제대로 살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일 먼저 신앙생활하면서 정립하고 돌아보고 그리고 확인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찾고 발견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광야의 여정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오늘 이 세상 속에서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허락된 오늘을 살아내야 하는 우리의 삶과 굉장히 닮아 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인가를 가르쳐 줘야 하는 창세기가 필요했다면 바로 누구에게도 오늘 이 자리에 이 예배 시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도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일주일의 힘든 삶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님 없는 세상 같은 그 막막하고 답답한 그 환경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하나님 안에 나는 누구인가를 우리가 반드시 확인하고 반드시 세워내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을 지켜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아, 예, 저는 누구 아들이고요, 누구 딸이고요, 누구 아빠이고요, 누구 엄마이고요. 예, 뭐 다 맞습니다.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안에 당신은 누구입니까? 만약에 이것이 우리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고 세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 없는 그들보다도 더 의미 없고 더 목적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몰라요. 뭐 하려고요? 성공하려고요? 뭐 하려고요? 돈 벌려고요? 악착같이 삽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 성음교회에 보내셨는지, 그건 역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찾지 못하면 교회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이걸 나보고 하라 그러지? 귀찮아 죽겠는데. 왜 아무 잘 일면식도 없는 저 사람하고 나하고 자꾸 가족이라 그러지? 귀찮게. 내가 얼마나 수줍은 사람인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 힌트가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1장 1절과 특별히 창세기 전체 속에 잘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 세상의 기원은 무엇인가인데, 그것에 대한 이 세상의 기원은 무엇이고 이 세상이 어떻게 작동되어 가는가 하는 것에 대한 그 답을 창세기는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어떤 곳이냐? 예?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자아가 형성되기 시작하다가 청소년기에 들면 이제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알게 되고, 그리고 나의 눈으로 세상을 뭔가 판단하기 시작하고 그 세상을 보는 어떤 시각이 생겨요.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창문을 가리켜서 바로 세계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어떤 곳인지에 대한 분명한 세계관이 세워지는 때가 바로 청소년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렇게 중요하고 깊은 영향을 끼치는 나는 누구고 이 세상의 기원은 무엇이고 어떻게 작동되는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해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이 한 구절 안에 아주 핵심적으로 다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니, 예? 세상은 멀리해야 되고 세상 문화는 멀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세계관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이 세상은 비록 죄악된 세상이고 그리고 잘못된 삶의 목적들과 우상들이 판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을 회복해 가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세계관이 있어요. 이 세상은 회복되어야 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세계관이 있어요. 어떤 세계관을 여러분 가져야 되겠어요? 후자인데 그것이 바로 저 안에 들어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누가 만들었는가? 하면 바로 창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저 6개의 화면에 분할되어 나와 있는 6개, 6장의 그 장면은 매일매일의 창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 창세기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라고 하는 그 선언을 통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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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만들어진 세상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세상에 나와서 어떻게 우연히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세상에 그냥 살고 있다고 하는 그런 관점을 거부합니다. 그 선언을 통해 이 온 우주 만물은 누군가에 의해 창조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분명히 계시고 그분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삶에 고민이 있을 때, 여러분 답답한 일이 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달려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요사이 저희 교회에 많은 교회 사역자들이 방문합니다. 약속을 하고 오기도 하고 그냥 오기도 하고 구경하겠다고 하기도 하고 설명을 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되도록이면 제가 만납니다. 거의 제가 만나서 설명을 합니다. 엊그저께도 목회학 박사 논문을 쓰시는 어떤 목사님이 연락을 해오셔서 일주일 전에 약속을 잡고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사역에 대해서 쭉 이야기했어요. 뭐 겉은 화려해 보이고 뭐 우리가 하는 일들이 굉장히 가치 있는 일임에 분명하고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교회의 중요한 모델 가운데 하나라는 자부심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말합니다. 그렇게 보는 것처럼 만만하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 공개해요. 최선을 다해 설명해줘요. 뭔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섬깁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이 교회의 일들, 이 교회의 사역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저예요. 현재로서는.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왔고 하나님께 묻고 날 달려왔지만, 그럼에도 이 교회 목회의 철학과 방향과 이 모든 과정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대로 알고 있고 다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 저밖에 없을 거예요. 물론 앞으로는 저보다 이 모든 것들을 글로, 사진으로, 여러 가지 문화의 어떤 현상들이나 문화의 방법들로, 컴퓨터로, 디자인으로 더 많이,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우리 안에 분명히 필요합니다. 저를 뛰어넘어서 저보다 더 설명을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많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에도 아무튼 현재는 제가 우리 교회를 가장 그래도 나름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삶의 고민과 답답함과 의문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점집에 찾아가서 선녀보살에게 물으면 잘 대답해 주겠습니까? 설명을 해줄 수가 없어요. 대충 후릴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대한 것도 여러분의 삶의 개인적인 질문과 답답함과 모든 안타까운 이야기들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답답한 일이 있어서 그런 질문들이 자꾸 생겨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긴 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 겁니까? 마음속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져가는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불만들과 답답함과 그리고 의문들이 쌓여갈 때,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한 오히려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긴 한 겁니까? 라고 하는 그 의문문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의 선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정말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심에 실패가 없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건가요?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실제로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심에 실패가 없는 분이심을 우리가 오히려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의 주인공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동방의 의인이요 갑부요 당대 완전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 갑작스럽게 정말 엄청난 시련과 고난과 그리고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졌죠. 동방의 가장 대단한 부자였다고 말하던 그 갑부, 그 욥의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없어졌어요. 10명이나 되던 자녀가 잔치를 벌이다가 지붕이 무너져서 그만 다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자신의 몸에 병이 들고, 그리고 아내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얘기하면서, 원망하고 죽으라고 얘기하면서 저주하고 떠나갔어요. 자신을 위로하겠다고 온 친한 절친들은 와서 잔소리를 하고 혹시 네가 하나님께 잘못한 건 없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너무 안타깝고 너무 억울하고 너무 답답했던 욥이었지만, 그러나 그 욥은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고 미미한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무리 억울하고 내가 아무리 속상하고 내가 아무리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칭함을 받는 자라 할지라도 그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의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욥의 고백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의 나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이 세상을 나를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이 창세기를 통해서, 이 창세기 1장 1절을 통해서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봐온 인생의 경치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 경치가 어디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 10여 년 전에 미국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곳에 한번 갔는데, 물론 더 아름답고 좋은 건 많겠죠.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비행기도 탔어요. <laughs> 경비행기도. 그리고 얼마 있다가 노회에서 장가계라는 곳을 같이 그룹으로 투어를 한 적이 있는데, 장가계였는지 원가계였는지 보니까 야, 정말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왔다 갔다 돌아다닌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쉽게 표현할 만한 그런 환경이구나. 여기야말로 정말 동양의 그랜드 캐년 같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광경 속에서 신앙인이라면 하는 반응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79장을 막 부릅니다. 아마 어쩌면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꼴불견이었을 수도 있어요. 되짐이 없다는 소리로, 예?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라고 찬양하며 고백하는 그 고백의 가사가, 저는 따라 부르지는 않았지만 마음으로 저도 함께 동의하면서, 내가 만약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생겨났지? 정말 누구의 표현대로 산절로 수절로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인가? 참 오묘하다. 어떻게 된 거지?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었겠지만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최근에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막 정리하고 쓸데없는 사진을 한번 많이 지워본 적이 있어요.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게 있어요. 뭐 캡처하고 이런 거 말고 실제로 찍은 그 거의 수천 장에 달하는 사진 가운데 몇 년 전부터인가 꽃을 찍은 사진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꽃을 이렇게 뭐 이렇게 접사하듯이 이렇게 가까이서 찍고 한 사진이 많은 걸 뭐 일본에 가서도 찍고 동네에서도 찍고, 뭐 제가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상한 습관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고 환경이 허락지 못해서 그랜드 캐년이나 장가계나 혹은 스위스의 융프라우 이런 데는 못 가볼지언정 우리의 삶의 주변에 흩어져 있는 작은 노방에 작은 화분들에 꽂혀져 있는, 심겨져 있는 그 꽃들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창조하시고 만들어내신 것이라는 사실. 누군가가 나에게 꽃을 선물로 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다 담아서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했어 라고 말씀하시며 이 모든 세상의 모든 온갖 좋은 것들을 바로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 창조하시고 만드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의 눈으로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나를 위해 하신 일이에요. 다 여러분들을 위해 하신 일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짧은 구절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 이 위대한 선언, 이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것을 다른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바로 나와 여러분의 고백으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섭리와 그 하나님의 경륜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나를 위해 만드신 그분 앞에서 여러분이 비록 답답하고 속상하고 억울하고 힘든 일이 많을지라도 하나님 왜 나는 가진 것이 없어요? 하나님 왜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지지리도 힘들어요? 하나님 왜 나는 하는 일마다 이렇게 안 돼요? 내 생각대로 계획대로 되는 일이 한 개도 없어요 라고 말하는 그 상황 속에서라도 살맛이 안 나요. 죽고 싶어요. 힘들어요. 괴로워요. 짜증나요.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노방의 작은 꽃 한 송이, 그리고 멀리 피어있는 자라나는 수많은 초록색 산을 바라보면서 생동하는 그 자연 속에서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고백할 수 있는 마음속 여러분의 진정한 감사와 찬양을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어느 순간인가 내 마음에 감사가 사라졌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마음에 병이 들은 거예요. 힘이 들어서 그래요. 힘이 안 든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힘이 들어서 그렇게 됐어요. 그러나 오히려 오늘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이 태초에라고 하는 제목의 오늘 설교의 말씀을 여러분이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 속에서 내가 누구이고 이 세상의 기원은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이 세상을 바로 나를 위해 창조하셨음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연약함을 온전히 믿음으로 고백하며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